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누구나 이해하시기 쉽게 기업에 대한 정보를 전달드리고 있는 데이업 김하진 멘토입니다. 오늘 우리 여러분과 같이 대신정보통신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좀 나눠볼 겁니다. 과거에 이 정치 테마주로 좀 엮이면서 굉장히 많은 수급도 들어왔었고, 그에 어, 또 상당하게 또 주가 상승까지도 많은 수급과 주가 상승 두 마리 토끼까지 다 잡았었던 그러한 종목인데, 어, 가장 최근에 이 정치 테마주로 엮였던 이유 자체가 여러분들 다들 이제 아시겠지만 유승민 씨 관련된 정치 테마주로 엮였습니다. 근데 가장 최근에 이 유승민 씨가 총선에 불출마를 하겠다고 밝혀서 어, 이 정치 테마주로서의 이제 어, 명이 다 한 것인가, 이 부분 많이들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 괜찮습니다. 이 대신정보통신의 이 기업적 개요를 좀 보시면요. 애당초 이 근간이 되고 있는 기업 개요 자체가 에스아이 산업과 아이씨티 산업을 영위를 하고 있는 그러한 기업이에요. 그래서 정치 테마주로서 어 뭐 수명을 다 했어도 지금 현재 이 시장 자체를 주도하고 있는 테마가 에이아이 섹터가 있죠. 그리고 뭐 클라우드 컴퓨팅, 뭐 등등등, 뭐, 뭐 빅데이터, 뭐 생성형 에이아이 뭐 등등 굉장히 다양한데, 전부 다 이 에이아이 기반에 관련된 이러한 산업들이 지금 현재 이 주식시장을 이끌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근데 이 에이아이, 클라우드, 뭐 빅데이터 등등등이 이 에스아이 산업과 아이씨티 산업과도 어느 정도 연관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거고, 이걸 토대로 향후 주가 흐름의 향방은 어떻게 될 가능성이 높을지 이 부분도 오늘 우리 같이 고민을 좀 해보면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영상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나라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서 올해 들어와서 일월 이십사일자로 발표한 자료가 하나 있습니다. 자, 이거를 제가 좀 우리 여러분께 설명을 좀 드릴 거예요. 소개도 좀 시켜드리고, 바로 이러한 어, 통계집인데 보시면요, 굉장히 페이지가 많아요. 삼백육십삼 페이지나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이거 우리 여러분과 같이 어, 다 볼 수는 없습니다. <laughs> 영상이 뭐 이박 삼일 동안 어, 제가 촬영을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자, 이 목차를 좀 보시면요, 이 콘텐츠 목차가 뭐 정보화 기반에서 컴퓨터 그리고 인터넷 관련된 것들, 그리고 정보화 응용을 위한 웹사이트, 홈페이지 등, 또 이 전자상거래, 전자정부 서비스, 또 공공데이터 활용 뭐 등등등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리고 뭐 지능정보기술부터 해가지고 사물인터넷, 아이오티 뭐 이런 것들, 뭐 또 이 클라우드 컴퓨팅, 데이터 분석, 그리고 데이터 거래, 인공지능, 굉장히 다양한 지금 현재 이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이 산업과 섹터들에 대한 정보들이 여기 다 담겨 있다고 봐도 무방해요. 그래서 또 이렇게 이제 분석뿐만 아니라 통계까지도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의 이 설명란에 이걸 보실 수, 어, 보실 수 있는 주소를 제가, 어, 바로, 어, 놓을 겁니다. 그래서 그거 그냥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하셔가지고 궁금하신 분들은 이거 한 번씩 좀 찾아보시면, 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제가 이런 것들을 좀, 어, 기반으로 해서 이렇게 자세한 거는 여러분들께서 한번 좀 찾아보시고요. 이런 것들을 좀 기반으로 해서 제가 우리 여러분께 이 대신정보통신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자, 우선 이 대신정보통신이 영위하고 있는 산업 중에 하나가 에스아이 산업이 있습니다. 자, 에스아이 산업이 뭐냐면 시스템 통합이에요. 시스템 통합. 그러니까 영어로 치면은, 영어로 이게 이거를 풀어 설명하면 system integration이라고 어, 있, 있습니다. 근데 그거의 약자입니다. 에스아이가. 그러면 도대체 어떤 시스템을 통합을 하느냐 하면 다양한 아이티 시스템이 될 수 있고요. 뭐 소프트웨어 어플리케이션이 될 수 있고요. 뭐 하드웨어적인 뭐 구성 요소들들 뭐 이런 것들을 뭐 결합해서 하나의 뭐 조화롭고 좀 효율적인 뭐 이러한 시스템을 만들 수도 있고요. 등등등 굉장히 시스템의 종류가 너무나 다양하기 때문에 이거를 또 하나하나 다 읊어서 설명드릴 수가 없어요. 이렇게 다양한 이 시스템들 중에서 얘네끼리 엮던지 아니면 이렇게 엮던지 아니면 전부 다 엮던지 해가지고 아무튼 결국에 이 시스템을 통합하는 그런 기술입니다. 이렇게 각각의 시스템들을 이제 조화롭고 좀 효율적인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서 하나의 시스템으로 통합을 하는 이런 기술인데, 이걸 하는 목적은 굉장히 명확합니다. 우선 첫 번째가 효율성이 굉장히 증대가 되겠죠. 효율성이 굉장히 증대가 됩니다. 조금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서로 다른 시스템과 뭐 어플리케이션 간의 이런 좀 원활한 데이터 교환을 통해서 업무 프로세스를 자동화를 시키고 또 중복되는 작업들을 줄여나가면서 전반적인 운영 효율성을 향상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효율성이 증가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가 상호 운용성을 확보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운용성 또한 어, 증가를 한다. 자, 이 다양한 기술 플랫폼과 어플리케이션들을 통합을 해서 서로 다른 시스템 간의 상호작용을 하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이 서로 다른 시스템 간의 데이터 공유까지도 가능하게 하면서 이 운용성을 확보하는 데도 굉장히 유리하죠. 그리고 세 번째가 아무래도 효율성이 올라가고 운용성이 올라가기 때문에 세 번째가 비용적인 절감 측면이 있습니다. 이 시스템의 중복 제거했죠. 그리고 관리와 유지보수 등등 이거 한 번에 할 수 있으니까 이러한 비용들을 줄여서 장기적인 비용 절감 효과를 가져올 수 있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 네 번째가 유연성과 확장성을 제공을 합니다. 유연성 그리고 확장성을 제공을 한다. 자, 이 시스템 통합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여러 단계와 또 접근 방법 등을 포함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외에는 뭐 enterprise application 통합, 그리고 데이터 통합, 그리고 비즈니스 프로세스 통합, 그리고 가장 최근에는 우리 여러분들 모두 이제 좀 잘 알고 계시는 지금 이제 주식시장에서 굉장히 각광받고 있는 그러한 섹션이죠. 자, 클라우드 서비스와 같은 이러한 기술 플랫폼을 전부 다 포함을 하고 있는 개념이어서 클라우드 통합 등이 이곳에도 포함이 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다 이제 내포를 하고 있고 장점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에스아이 산업의 전망에 대해서 좀 간단히 말씀드리면, 국내 시스템 통합 산업, 이 에스아이죠. 디지털 변환, 그리고 클라우드 컴퓨팅, 인공지능, 빅데이터 분석 등등 지금 이 시장에서 어, 수급이 들어오고 관심을 받고 있는 모든 분야죠. 이러한 분야들이 전부 다 이 첨단 기술들이 도입이 되게, 어, 되고 있고 그것들이 점점점 확대가 되고 있기 때문인데, 그래서 더더욱 성장성이 가속화가 되고 있는 거예요. 특히 이 공공 및 금융 분야에서의 대규모 프로젝트가 산업 성장을 견인을 하고 있고요. 이제는 좀 중소기업들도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이 에스아이 서비스를 도입하는 것들을 점점점 확대를 해 나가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어, 좀 돈이 있는, 그래도 이 자금력이 있는 대기업들이 이러한 서비스 통합을 어, 하면서 좀 이렇게 효율성을 높이고 운용성 또 비용 절감, 뭐 유연성, 확장성을 거의 다 이제 챙겨갔었어요. 근데 돈이 없는 좀, 어, 상대적으로 어, 돈이 없는 중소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시스템 구축에 좀 많은 비용들이 소모가 되니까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하지 못하고 있다가 이제 뭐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서 에이아이, 빅데이터 뭐 등등등 하면서부터 이 시스템 통합 자체가 예전에 비해서는 그렇게 어려워진 그런 단계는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중소기업도 이 본인들만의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중소기업들마저도 이 시스템 통합 서비스를 도입을 하고 있는 그런 현재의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좀 이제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면요. 이렇게 이러한 서비스를 토대로 해서 이러한 장단점이, 아, 장점이 있고 또 이것들을 통해서 이 에스아이 산업에 대한 전망, 이것까지 제가 좀 말씀을 드렸다면, 이제 더 이상은 정치 테마와 관련된 정치 테마주가 아니어도 상관이 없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이 미래 가치성이 확보가 되어 있고 성장성과 잠재력이 있는 그러한 산업이기 때문에 혹시나 이 대신정보통신이라는 기업이 어, 정치 테마주에 엮여있네, 그러면 엄청나게 또 상승할 수 있겠구나, 딱 이렇게만 생각을 하시고 혹시 투자를 하신 분들도, 자, 이 부분들, 이러한 부분들 오늘 좀 공부를 하시면서 이 기업의 근간이 되는 기업 개요 자체가 어, 굉장히 나쁘지 않네, 어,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차트로 넘어가서 주가에 관련된 내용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차트로 넘어서 한번 좀 보시면요. 너무 그 과거 차트부터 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이십삼 년도 지난해 일월 달부터 지금까지의 차트입니다. 자, 이때 굉장히 수급세가 많이 들어오면서 주가 상승도 같이 견인을 했었는데, 이때 여러분들, 이때가 이 대신정보통신이 정치 테마주로 엮여 있었을 때였어요. 이때 이 유승민 전 의원 당대표가, 아, 유승민 전 의원이 당대표 선거에 불출마한다는 소식에 이렇게 일부 정치 인맥 테마가 조금 상승을 하다가 또 급락도 하다가 상승하다가 급락하다가 이러한 것들을 굉장히 많이 반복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엔 이렇게 올라왔던 것들, 상승했던 것들 그대로 다 반납하면서 이렇게 조정이 나왔고, 이렇게 쭉 횡보를 해주다가 이때 또 한번 굉장히 강력한 상승을 몇 차례 보여줬어요. 이때 당시의 상승 이유는 굉장히 큰 공급 계약을 체결을 하면서 이렇게 상승이 나왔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고요. 그러다가 이렇게 또 조정이 나오고 또 상승 나오고 이렇게 하다가 이때 상승 나온 이유, 이유가 뭐냐면요, 바로 이 이슈였습니다. 이십삼 년도 구월 이십오일자로 발생했던 이슈였죠. 대신정보통신이 천육백억 원 정보자원 통합 사-, 어, 사업에서 천억 원 정도의 수주를 받았다라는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이거 이미 지나간 과거 이슈니까 내용까지는 보지 않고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다가 이때 이렇게 방금 보셨던 이슈 때문에 상승을 했다가 또 바로 또 조정이 나왔습니다. 재료가 소멸을 한 거예요. 근데 이제 이때부터는 조금, 어, 좀 길게 상승 랠리를 이어가 줬었는데, 이때가 이 삼 분기, 삼 분기에 흑자 전환을 할 거라는 기대감과 플러스 실제로 흑자 전환에 성공을 하면서 이때 이렇게 좀 상승을 견인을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 가장 최근에, 가장 최근에 이 유승민 씨가 또다시 총선에 불출마를 하겠다는 선언을 하면서 이렇게 급락을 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이 대신정보통신은 정치 테마주에 좀 어느 정도 발을 좀, 어, 얹혀 있다, 이렇게 좀 이해를, 이해를 하시면 돼요. 이미 한번 묶여 있던 이 정치 테마주는요, 어, 쉽사리 벗기가 좀 많이 어려워, 어려워요. 근데 그래서 제가 오늘 우리 여러분께, 지금 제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께 이 대신정보통신의 근간이 되고 있는 이 기업 개요, 어떤 사업을 하고 어떤 걸로 매출을 발생시키는지에 대해서 제가 그래서 조금 자세하게 어, 설명을 드렸던 겁니다. 굳이 이 정치 테마 관련 아니어도요, 이 에스아이 시스템 산업과 그리고 아이씨티 정보통신기술, 그리고 여기 이제 좀 서브적으로 에이아이, 그리고 clouding, 그리고 빅데이터 이런 것들과 이 아이티 기술이 접목되어 있는 이런 사업을 하고 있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지금 좀 이 조정은 아직까지는 그, 어, 사람들이 정치 테마 주다라는 좀 인식이 너무나 강하기 때문에 이렇게 좀 나온 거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조금 이제 시간이 지나면 이러한 인식 좀 벗겨지면 이 아이, 어, 뭐야, 에스아이 산업과 아이씨티 산업, 이런 것들이 좀 다시 재조명이 되면서 수급이 들어와 줄 가능성도 전 분명히 있다고 보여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 우리 여러분께 지금, 어, 굉장히 단편적으로만 확인이 되고 있는 지지라인과 그리고 저항 라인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볼 겁니다. 지금 현재 주가 라인이 오늘 장에서 천백팔 원으로 마무리를 했는데 딱 지금 가장 최근, 어, 지지를 받고 있는 라인에서 오늘 장 마감을 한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장, 어제장, 또 그 전날, 원래는 이 십일선에서 좀 지지를 받다가 오늘 장에서 이 십일선을 이탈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지지를 받고 있는 이쪽 라인까지도 이탈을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탈을 한다면 가장 최근에 전 저점이었던 이 부분과 이 부분, 그리고 이 부분에서 지지를 받았었던 이 라인이죠. 약 천칠십오 원 라인입니다. 여기까지는 우리 여러분들 조금 열어두실 필요가 있어 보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만약에 이러한 조정이 끝이라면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와 줄 텐데, 그때는, 어, 단편적으로 가장 최근에 이때도, 어, 조정받았고요. 아, 이때도 저항받았고요. 이때도 저항받았고요. 이때도 저항받았고, 이때도 저항받았고, 이때, 이때가 굉장히 저항을 받았던 라인이 명확해요. 이거를 쭉 거, 어, 그어보면요, 약 천백팔십오 원이 나옵니다. 이 천백팔십오 원 부근에서 다시 한번 저항이 발생할 확률이 높아요. 그거에 대한 근거는 지금 가장 최근까지 여기서 이렇게 좀 얕은 박스권을 그리면서 횡보를 하면서 여기 지금 좀 이렇게 잠겨있는 매물들이 또 어느 정도 쌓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상승이 나올 때 아마 여기 있는 매물들, 수익 실현 매물, 그리고 아니면 본전 실미 매물 나올 게 분명해 보여요. 그래서 이 이전부터도 저항을 받아왔던 딱 이 천백팔십오 원, 아, 천백팔십오 원 이쪽 라인 근처에서 다시 한번 저항이 발생할 확률이 높다, 이렇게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렇게 우리 여러분과, 어, 좀 말씀을 나눠보았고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어, 오늘 영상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 한 번씩 놀러 오셔가지고 굳이 이 대신정보통신 아니어도 다른 종목을 보유, 보유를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저희 채널 들어오셔서 그 해당 갖고 계시는 그 종목을 검색하시면 웬만한 종목들은 다 나올 거예요. 그래서 다양한 전문가들이 다양하게 다양한 종목들 분석을 해놓은 영상들 많으니까 그런 영상들, 어, 그런 영상들도 확인하시면서 투자를 하신다면 조금 더, 조금이나마 더 좋은 성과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